카메시키 시작 로족을 지나 남서쪽 해안가까지 가는 동선입니다. 네, 아파트 쪽으로 좀 빠르게 접근을 해봤던 기블리.
아!
서울이 에더를 데려갑니다. 타이어를 가져갔거든요.
네.
결국엔 기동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역시 오!
오, 아, 카피탄 잡힙니다.
와. 그리고 다른 팀 리퀴드 선수도 살짝 위험했지만 네, 서로 이제 갈 길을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네, 피오가.
사이, 네, 사이사이에 골을 사용해주면서 버텨야 되는데, 아니 버기?
자, 그리고 뒤쪽에 와이키카 무카오도 같이 옵니다.
그리고 네, 로돈 선수의 버기 바퀴까지 터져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와이키카 모카오 선수가 데리러 가나요? 어?
아, 오, 근데 차량이!
오, 차량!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물자 조달받았죠?
그렇죠.
그렇죠.
에서는 이 위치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명?
페트리코로드가 뚫고 들어갈 수 있느냐?
아,
소닉스가 버티면서 다음 자기장을 대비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해졌어요.
자기장 데, 데미지를 맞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는 소닉스를 뚫어낼 수 있을까요? 패트릭 코로드.
자, 오!
자기장이 곧 바뀝니다. 오! 버투스프로의 루의 데미. 자, 자기장 또 바뀌었어요. 이제 너무 아프거든요, 자기장.
어? 너무 아파요.
아, 네.
자, 이렇게 무너질 팀이 아닌데, 아, 역시 후반 자기장에서의 이 페트리코 로드가 들어가는 운영에서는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죠. 너무 크게 돌았어요.
안락하게 지금 경기를 좀 하고 있는 쪽은 중앙 쪽에 티에스엠이고요.
음. 오, 히오, 히로익도 위쪽 차고집에서 내려오는 오스를 계속 좀 주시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놓치지 않고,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죠. 초반에 기블리 스포츠가 들어갔던 그 골, 그쪽에 많은 팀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자기장이에요.
<laughs> 그렇죠. 자, 로논이 기다리고 있는데 오스도 두 명이고.
아, 여기 눕겠다 그냥. 바위 뒤에 도킹하고.
음. 네. 살루트가 그 역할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버투스프로도 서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양각이에요, 뉴해피가. 그래서 아예 한, 한쪽으로 힘을 주고 뚫어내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수비 과정에서의 히로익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팔각정의 팀 리퀴드인데 뚫렸어요.
오, 자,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이 이쪽으로 이동한 것은 젠지에게는 굉장히 호재입니다.
그렇죠. 자기장 다시 바뀌었습니다. 자, 포친키에 거주하고 있던 팀들은 이제 모두 나와야 되고요.
그렇다면 누가 먼저 그 순번을 부여받고 나올 수 있느냐인데 좀 크게 엮여 있거든요.
자, 오스도 두 명이 좀 버티고 있긴 한데 스파이로가 티본을 기절시켰습니다. 와.
네, 계속 잡아먹는 구도를 만들어야죠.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뉴해피도 도전했던 거거든요.
뉴해피 십사 위로 마무리됩니다.
아, 전 매치가 너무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자, 버투스 프로가 힘으로 뚫어냈습니다.
그리고 눕는 그 바위 쪽에 도킹했었던 오스는 버투스프로의 킬 로그를 보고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빨리 도망가야 되죠.
야, 곰이 온다!
네. 자, 아수라가 맥시 기절시켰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외곽 쪽을 계속 자리를 만들어야 되는 젠지입니다.
어, 확킬까지.
네.
네. 자, 오스가 자. 스파이로 기절시켰습니다.
오!
자, 이러면 젠지에게 또 기회가 다가오고 있고요.
그렇죠. 여기서 에스더 선수가 러스탄마르 선수를 잡아준다면,
자, 기절시켰어요.
좋아요! 자, 그리고 아수라는 뒤로 오고 있는 팀 리퀴드를 주시해서 봐야 됩니다.
아, 뒤쪽에 오는, 자, 총소리인데 아수라가 위험해요.
아!
자, 팀 리퀴드가 결국 아수라를 정리했고 젠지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둘이서 해내야 돼요.
아, 사실 이렇게 뒤쪽에서 오는 적과 앞쪽을 밀어내려면 인원 손실이 났으면 안 되는데 그 인원 부족이 너무 아쉽습니다.
음. 자, 이노닉스도 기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다나와가 이걸 뚫어낼 수 있을까요?
어, 지금 다나와의 선택이 너무 좋은 게 케이피아이가 올라오려고 하면, 자, 에스에스지도 있습니다.
오, 십칠 게이밍 정리됐어요. 아, 릴고스 남았고요.
음?
에스에스지까지 정리하게 된다면 편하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긴 하지만 자기장이 멀기 때문에 눈치를 조금 볼 필요가 있어 보여요.
오, 상대방을 가두려고 했던 것 같은데.
와,
자,
자, 로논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케이피아이 게이밍이,
어이구! 어, 설마 로논?
자, 살루트 왼쪽에,
자, 좋죠. 자, 로논 정리됐고 로스가 앞쪽에 있습니다.
아, 힘싸움이에요.
아, 레클로 좋아요.
오랜만에 나오는 다나와 스포츠의 힘싸움인데요.
자, 그런데 와, 여기서 전투를 살아남았어요.
야!
그리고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의 차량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이 한 대가 있습니다.
오, 이건 진짜 천만다행이죠.
네.
그렇죠. 우선 다시 알아서 앞바퀴만 안 터지면 원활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방향 조절만 잘하면 됩니다.
자, 그 골은 케이피아이가 가져가긴 했지만 지금 전력이 온전치 않아요.
차량 엄폐를 통해서 계속 버텨줘야 되는 그런 자기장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이거 오스가 잡아먹었어요.
이야, 버투스 프로 다시 한번 마무리가 됐네요.
오!
또 뱀한테 물렸습니다.
자, 그런데 다나와가 이동하려던 그 위치에 티에스엠이 자리를 잡습니다.
자, 시동 끄고 시동 끄고.
자, 이거 그대로
어, 근데 나무가 너무 얇아요.
어,
어어어.
나무가 다이어트를 너무 많이 했는데요.
네, 전 거의 갈 때예요, 갈 때.
자, 서울
자, 그리고
근데 서울이
선수,
바깥쪽에
뒤통수,
서울, 서울,
붙어주고
서울.
서울, 서울.
자, 근데 레클로도 같이 기절했어요. 아, 레클로와 살루트가 기절.
뒤쪽에 인원들은 지금 차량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헤드, 그렇죠, 렉스.
야!
와!
그러면 어떻게든 레코로를 살려서.
자, 근데 먼저 대응 사격을 좀 해주고 있고요.
자, 이거 어차피 먼저 잠기는 거는 에이로 선수거든요. 서울 선수가 천천히 에이로 선수 잡고 그리고 루크 선수 양각으로 잡아내면 이거 in circle 할 수 있습니다.
자, in circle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연막 그리고 상대방이 시선을 뗐을 때 무조건 이동이 필요한데 에이로가 한번 멈... 어!
자, 차량으로 와요,
어!
자,
아니 이거
차량으로 와요.
어, 어.
이 판단!
자,
자, 에이로 선수도
와!
자,
어차피 들어가면 양각인 걸 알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 지금 서울 선수와의 승부를 본다는 거죠.
자, 연막으로 가려주고 있고, 아, 에이로우의 샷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다나와도 어려워지네요.
자, 네.
그래도 렉스가 계속 풀어주고 있어요.
여기서 A로 정리한다면 A로를 아!
마무리! 삼 대 일이야!
이거 살릴 수 있죠?
그래서 렉스가 살아야 돼요.
아, 근데
멀리서
안 돼!
아, 한 번만!
엔스가
멈춰!
아! 다나와가 정리됩니다. 자, 이제 곧 점자기장이 나타납니다.
자, 케이피아이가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연막탄이기 때문에 연막탄으로 틱주 선수와 디거 선수의 각을 가려준 다음에 앞쪽으로 전진을 해서 스키키 선수 쪽으로 수류탄을 던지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자, 이제 자기장이 다가옵니다.
연막 안쪽, 그리고 이 인원들이 뭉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퍼져 있기 때문에 수류탄을 통해서 한 번에 다 정리되는 구도 이런 거 안 나오거든요.
네.
엔스는 치킨을 먹을 줄 아는 팀이에요.
자, 차량으로 전진을 했는데 체력 상태 좀 많이 좋진 않고요.
어떻게든 버틴다는 생각입니다. 시간을 많이 벌어서 점자기장 그리고 근접전까지 끌고 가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렇죠.
자, 이제 수류탄 날아와요.
오, 예측 수류탄 이 연막 쪽으로 돌리고 이 던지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반대로 지금 엔스가 위치가
자, 이
오,
공유됐어요.
수류탄!
발밑에, 어, 바위가 지켜줬어요.
오!
바위가 지켜줬습니다.
추가 수류탄!
네. 오!
오!
자, 이제 케이피아이에게는 공격형 투척 무기가 없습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 돌아주고 있어요.
이게 너무 중요한 것 같은데요.
자, 엎드려 있고요.
네, 돌아주는 플레이까지 다 지금 계산해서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순간 놓치게 되면 측면 열립니다.
같이 돌아요. 자, 수류탄 하나 더 있습니다. 틱주. 화염병도 세 개.
자, 우선 지금 현재 점자기장이 가장 가까운 선수는 에미 선수입니다. 자, 어, 이거 위치를 대충 예측, 예측한 것 같은데요.
자, 틱주 수류탄 피 뽑았고요. 오, 데미지.
아, 일단 누워서 누워서 누워서.
오.
화염병도 날아와요. 조심해야 되는 케이피아이 게이밍인데 맞았어요.
와! 이거 몸에 붙었어요.
정타로 맞았습니다.
아, 이거 기절.
에미가 버틸 수 있나요? 오!
오, 버텼어요, 버텼어요.
야, 온몸에 불길이 붙었었는데 잘 버텨냈고 점자기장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는 엔스이긴 합니다.
자, 엔스도 이런 근접 전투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거든요.
오! 이거 체력 한 번 더 감아야죠. 어, 이거 아니 기세, 아니 기세가 왜 이렇게 무섭나요?
오, 스케기, 오, 둘 다 체력 없어요. 저 시간을 벌었습니다. 케이피아이.
자, 여기서 아,
아,
아, 그래도 그래도
틱주.
틱주.
아!
아!
엔스!
아, 결국에 엔스가 데이원의 마지막 치킨을 가져갑니다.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계속 외곽 쪽에서 머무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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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위쪽에서 오스가 그 변수를 만들어내지 않았으면 오히려 버투스프로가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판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데이 원의 경기들을 되돌아보면서 데이 투, 데이 쓰리 좀 편안하게 휴식도 취하고 피드백할 수 있는 시간을 엔스가 벌었거든요.
네.
그만큼 엔스 입장에서는 그래도 랭크 디시전 때부터 조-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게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아, 다나와가 포친키 쪽에서 정말 다 때려부시면서 내려왔는데 너무나도 많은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데이 투에 바로 들어오는 팀은 게임홈 하동이죠.
네.
네, 그래도 게임홈 하동이 bottom 식스틴에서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치킨도 가져갔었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과연 그 기세를 살려서 이번 데이 투에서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많이 되고요.